여행은 다리가 떨릴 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이 떨릴 때 하는 것이라죠. 계속되는 트레킹에 다리가 후들거리지만 웅장한 대자연을 만나고 함께 공감하는 이들을 만나는 것만큼 가슴 떨리는 일이 있을까요? 브라이스 캐니언에서 약 한 시간 반 거리에 다채로운 풍광만큼이나 다양한 트레일을 가지고 있는 자이언 캐니언입니다.
자이언 캐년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게끔 조성되어 있는 자이언 캐년 오버룩이라고 하는 데를 갑니다.
본격적인 트레일을 하기 전 들러야 할 곳이 있는데요. 삼십 분 남짓의 오버룩 트레일입니다. 해발고도 이천 미터에 오르기까지 좁은 바위 틈을 지나는데요.
Hi. Beautiful day. Yeah, yeah.
수풀이 우거진 고원지대에는 벌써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가파른 절벽 위 초록 수풀과 대비되는 붉은 바위들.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 와, 정말로 장엄한 자이언 국립공원입니다. 휴.
여성스럽고 섬세한 브라이스 캐니언과 달리 자이언 캐니언은 남성적이고 웅장한 느낌인데요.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든 천길 낭떠러지의 거대한 절벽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이언 국립공원의 특징은 바로 이 사암으로 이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인데, 이 사암의 두께가 약 사백오십 미터에서 육백 미터 정도로 이렇게 두껍게 퇴적이 되어 있습니다. 주로 이제 붉은색하고 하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사실은 이제 붉은색은, 어, 산화를 많이 받아서, 어, 이루어진 것이고, 저 하얀색은 원래의 모습이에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보기에는 하얀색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에서 보면은 황갈색, 아주 밝은 황갈색 빛을 띠고 있습니다.
길이 이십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협곡을 중심으로 절벽과 계곡 그리고 숲이 연속되는 장관. 신들의 정원이라 불리는 자이언 캐니언 속으로 발길을 옮겨봅니다.